대한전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오늘 십일월 칠일 금요일이고요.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대한전선 네, 갭하락으로 시작하면서 오늘 다시 매수세 끌어올려주면서 지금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윗꼬리 나왔죠. 윗꼬리. 이 윗꼬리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 어제 나온 하락으로요. 오전부터 개인들이 계속해서 차익 실현을 합니다. 차익 실현하면서 매도를 하고 있지만 역시나 이 물량 다 누가 매수하고 있어요. 바로 누구죠, 여러분? 바로 외인이죠. 외인들이 이 물량 다 받아내면서 지금 개인들의 물량 다 받아내면서 보유 물량 더 늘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왜 외인들이 이렇게 물량을 걷어들이고 있냐? 왜일까요, 여러분? 바로 더 오를 거니까. 아직 외인들의 목표가 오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급량 살펴볼게요. 자, 수급량을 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외인들이요, 계속해서 물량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많은 수량을 갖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보유 물량 계속 늘리면서 이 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눈에 보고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추세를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상승 추세는요, 지금 외인들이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과언이 아닌데 지금 외인들은요, 이 상승 추세를 끝낼 생각이 없어 보인다. 우리 대한전선이 여러분, 지금 상승할 만한 재료가 아직 너무나도 많습니다. 대한전선 지금 초고압 그 해저 케이블 수급 급증하고 있죠. 수주잔고 역시 사상 최고치인 만큼 비중을 늘려가면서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언제일까요, 여러분? 바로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오전장 정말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왜냐면요, 여러분, 외인들은요, 늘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잖아요. 지금 보면 이 이만 원 후반대, 이 이만 원 후반대에 새로운 지지선을 만들고 그 지지선을 밟고 더 크게 상승하려는 모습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지금 이 아랫 매물, 이 아랫 매물 올리는 작업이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그러면 이 아랫 매물을 올리려면 이렇게 오늘 윗꼬리 달아주면서 매수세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매수세를 붙여놓고요. 주말 동안, 주말 동안 호재 기사 띄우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월요일 날, 월요일 오전에 개인 매수세 붙겠죠. 개인 매수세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때 여기서 이미 많이 보유한 외인들은요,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또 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매도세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어, 왜, 왜 매도를 하지? 지금 좋은 게 너무 많은데 이거 떨어지려나 하고 다시 파는 개인들, 이 아랫 매물의 사람들 차익세를요, 이 외인들이 다 받아낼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 이 그림이요, 여러분. 이 그림이 외인들이 너무 많이 쓰는, 어, 이 외, 외인들이 너무 많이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월요일, 오전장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아니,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아, 윤 팀장 난 모르겠어. 어, 나 그냥 우리 대한전선 목표가 얼마, 외인들 목표가 얼마, 육만 원이잖아. 그럼 난 그냥 지금 사서 그냥 육만 원까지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세요. 여러분, 될까요? 안 돼요. 우리 개인들 솔직히 자금이 어때요, 여러분? 우리는 자금이 한정적이잖아요. 막 우리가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정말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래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모르시겠으면 제가 여기 제 개인 번호 띄워놨죠? 여기로 그냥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네. 어, 우리 대한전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요, 이렇게 등락 없이 원웨이로 오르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돈 많은 세력들, 외인들도요, 항상 이렇게 등락을 이용하면서 이런 신고가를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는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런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해서 결국 수익 극대화를 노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이 고저차를 이용해서 차익을 통해서 수익을 늘려나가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렇게 매매만 잘하면요, 여러분, 이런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하면요, 우리 계좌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아세요? 우리 계좌가 여기서 사서 아까랑 똑같이 여기서 사서 그냥 여기서 팔 거야, 나 들고 그냥 갈래, 이렇게 했던 분이 삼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고 자랑할 때 우리는요, 이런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하면요, 우리 계좌에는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찍히는 거고요. 네, 남들 뭐 이십 퍼센트 벌었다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찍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럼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렇게 매매 타점 드리면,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가면 팔라더라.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지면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외인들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돈을 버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 바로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거를 정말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여러분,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뭔, 뭘, 뭐겠어요. 매일 수급 분석하고요, 기업 분석하고요, 차트 분석하죠, 호가 분석하죠, 뉴스는 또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아침 있죠, 그리고 목표가 매일 체크하죠. 그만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수익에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요, 제가 이렇게 방송 중에, 방송 중에만 좀 타점을 잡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속상한 전화를 요새 너무 많이 받아요.
무슨 말이냐? 아니, 우리는 뭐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지금 팔고 나왔어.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나왔는데 방송을 늦게 봤대요. 여기서 들어가도 되니요? 되겠어요, 여러분? 안 돼요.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서 변동성이 얼마나 심합니까? 정말 잘못하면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와, 너무 속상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가 일 순위인 사람이거든요. 극대화. 이게 일 순위인 사람인데 이 순위가 뭔지 아세요? 바로 리스크 관리. 왜냐면 저는 여러분 정말 잃지 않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직접 드리는 겁니다. 네. 제가 그래서 방송 늦게 봤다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예 방법을 바꿀 겁니다. 어떻게? 제가 그냥 이렇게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 여러분들 입속에 다이렉트 넣어드릴게요. 어떻게? 문자로. 여러분 다들 지금 핸드폰 있으시잖아요. 위에 저 번호 보이시죠? 이 제 개인 번호예요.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 여기로 그냥 지금 선물이라고 하나 보내주시겠어요? 제가 정말 여러분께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거거든요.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 내 방송을 보고 연락 주신 소중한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단체로 바로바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하면 정말 실시간으로 대응 빠르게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좋습니다. 종목 분석이니 뭐 어려운 건 제가 다 할게요, 여러분. 그냥 제가 드리는 매수가, 매도가의 타점만 잡아주세요. 체결만 해주세요. 이건 어렵지 않으시잖아요. 네, 좋습니다. 정말 우리 연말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연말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으로 대, 이거 선물, 제가 정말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거니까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지금 정말 우리 대한전선이요. 우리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나 지금 연말 뭐 한 달 남았나요? 지금 이 기간 충분히 지금부터만 대응 잘해주시면 수익 어, 그 이상 수익 극대화까지 수익 극대화까지 가능한 자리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연락 주시고요. 제가 정말 수익 많이 내드릴 거예요. 저는 자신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수익 많이 나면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그래야 또 제가 신나가지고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거든요. 그리고 수익 인증 많이 보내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좀 오픈하다 보니까 전화 정말 많이 주세요. 고맙다고. 제가 더 감사하죠, 여러분. 음, 그러니까 수익 인증 전화, 인증 문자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그리고 저 말, 말씀드린 것처럼 바라는 거 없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다만 부탁드릴 거는 네, 맞아요, 여러분. 네. 구독과, 네, 좋아요. 어, 채팅, 어, 왜 이렇게 눈치가 다들 빠르세요? 채팅창이 엄청 난리 나죠. 네, 맞아요. 이 구독과 좋아요. 저는요, 여러분, 정말 제 채널, 제 영상, 그리고 제 방송을요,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만 꼭꼭 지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간혹 몇몇 분들한테 이렇게 질문을 받아요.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거 알아. 아는데 너 혼자 하지. 뭐 그렇게 남들 챙기느라 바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요, 원래는 제가 칠, 팔 년 전에는 정말 혼자서 책을 보면서 주식을 공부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때는요 여러분, 제 계좌에 마이너스 삼억이 찍혔었어요. 삼억 이상이 찍혔었어요, 여러분. 이, 어, 마이너스 삼억 찍혀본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와, 정말 이때는요, 제가 남편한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말을 해요? 말 못하죠. 여러분, 와이프한테 말할 수 있으세요? 말 못합니다. 네. 정말 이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제가 지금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들을 두고 진짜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 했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 그런데 지금은 뭐 수익 전환하고 돈으로 돈을 벌고 있으니까, 주식으로 많이 돈을 벌고 있으니까, 이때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왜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요, 여러분, 이때는 저한테 정말 주식을 알려주는 선생님도 단 한 명 안 계셨고요. 같이 수익 보고 즐거워할 동료조차 없었던 거예요. 얼마나 외롭습니까, 여러분. 네. 이때를 생각하면 제가 진짜 너무 아직도 생생해요. 뼈, 뼈 아프게 깨달았거든요. 아, 주식은 정말 꼭 필요하구나. 근데 혼자 하는 건 아니구나. 이걸 정말 뼈 아프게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일, 잃으면서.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했고 지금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뭐 그냥 뭐 이런 게 좋다더라 저런 게 좋다더라 이런 이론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것만 알아도요, 여러분, 진짜 저처럼 예전에 저처럼 잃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진짜 주식으로 돈을 벌고 제일 뿌듯한 게요, 우리 아이들, 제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아이들한테 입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옷, 그 다음에 먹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은 학원 마음대로 보내주는 거. 저는 이게 제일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 지금도 저처럼, 예전에 저처럼 혼자 주식하시는 분들, 혼자 힘들게 주식하시는 분들 있는 거 아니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제가 이렇게 돈을 잃으면서 깨달은 건 단 하나예요. 정말 선생님도 필요하고 동료도 필요하구나. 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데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같이 가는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정말 혼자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해 왔어요. 이 선물 뭐냐? 바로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종목. 왜냐면요, 여러분, 지금 채팅창 보세요. 시드 부족하다라는 분이 너무 많아요. 너무 안타깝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종목을 아예 갖고 왔고요. 이 종목 드릴 거예요. 이 에스엠알 연관이 있는 종목인데 제가 에스엠알과 연마, 연관이 있다 그러면 다들 원전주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전주가 아니라 보안 관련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에스엠알과 원전의 차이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 보안 또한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오늘 제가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 임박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당장 조금 시드가 부족하시더라도, 지금 뭐 종목에 물려있다 하시더라도 오늘 이 종목 알아가셔서 우리 오늘 시청하신 모든 분들이 좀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할 거고요. 아, 네, 선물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 받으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네, 여기 제 번호, 이 개인 번호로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으로 그냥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다 잡아서 브리핑까지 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할 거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내일 더 좋은, 아, 내일 주말이네요. 주말 잘 보내세요, 여러분. 네, 월요일 날 인사드리겠습니다. 윤 팀장이었습니다.